자, 이제 어, 네 개의 sub four fundamental subspaces, 그러니까 null space, left null space, column space, row space의 basis를 구하는 법을 어, 해볼게요. 일단 basis라는 거는 먼저 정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independent, independent 하다랑 이제 vector space를 span한다. Independent 하다는 거는 이제 rank랑 pivot의 개수가 같다는 거입니다. 같으면은 이제 A의 rank와 pivot이 같다면은 A의 칼럼들은 independent하다. 여기도 정확히는 independent여야겠네요. Independent 하다. 그러니까 independent 하면은 뭐 에이엑스는 B의 only solution이 하나 있고 에이엑스는 제로의 solution은 x는 제로 벡터다. 이제 여기서 z는 이제 다 component가 제로인 어, 벡터를 의미를 하고요. 어, 이제 이거면은 뭐 invertible하다. 물론 이제 square matrix일 때입니다. Invertible 하다까지 square matrix일 때. 자, 그리고 이제 independent 하다라는 거는 이제 살짝 제 방식대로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어떤 공간을 이 무슨 막 이런 벡터들이 basis를 뭐 벡터들이 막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이 친구들이 basis인데 이제 basist basis들이 이제 span, 저는 이걸 살짝 후라이팬에 그 달걀을 이렇게 촥 퍼지듯이 그런 식으로 이해를 했는데 span 모든 linear combination, 어, 예, 모든 linear combination 뭐 이런 형태겠죠. 이런 형태들이 전부 요 공간을 전부 다 커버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모든 linear combination을 했을 때 이 공간 전체를 뭐 다 커버를 한다, 이렇게 촥 퍼진다는 듯이 span한다 했을 때 빈 공간 없이 저는 span을 그렇게 이해를 했고요. 어, 하여튼 basis의 그 정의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Four fundamental subspaces의 이제 basis를 구해 보겠습니다. 이제 먼저 어, 사실 이거는 되게 별로 어렵지 않은 게 예를 들어 먼저 A의 column space의 basis는 pivot column입니다.
이거는 이제 가우스 조던을 해- 하거나 하면은 이제 pivot column이 나오겠죠. 이제 row space의 basis는 pivot row다. 이것도 뭐 사실 가우스 조던 해도 되고 쉬운 거라면 안 해도 되겠죠. Pivot이 있는 row를 pivot row라고 하는데 어, pivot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 두 개가 어, A의 pivot 아니, A의 pivot row가 되고 이 친구들이 이제 A의 요 A의 row space의 뭐냐 그 basis가 되는 겁니다. 똑같이 column space도 이 두 칼럼이 A의 column space의 basis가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null space. 이제 null space의 basis는 special solution들이 됩니다. 자, 아까 저희가 에이엑스는 제로의 해에 대해서 구했을 때 이제 에이엑스는 에이엑스는 제로면 뭐 곱하기 더하기 또 이렇게 곱하기 형태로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두 친구가 special solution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두 친구가 이제 null space의 basis가 됩니다. 그래서 special solution들이 basis가 된다. 자, 이제 left null space의 basis는 이제 이거는 어 뭐라고 해야 되냐? 이제 A transpose의 special solution이 됩니다. 어, 이제 null space는 개념이 조금 생소할 수도 있어서 어, 어떤 문제가 좋을까? 뭐 이제 이거를 구해라. 이거에 이제 basis를 구해라. 해서 뭐 A를 이런 행렬을 줬습니다. 이제 얘를 먼저 transpose를 하세요. A, 아이고, 또 화면 밖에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Transpose를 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일, 이, 이, 사, 삼, 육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가우스 조던을 하면은 그냥 R이라고 합시다.
일, 이, 뭐 다 제로가 되겠네요. 뭐 이거는 어, special solution을 구하기가 너무 쉽죠. 여기가 free column이고 free variable은 엑스투, 그리고 엑스투 부분에 일 넣고 어, dot product 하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이제 left null space의 complete solution 꼴인데 여기에서 이제 special solution이 left null space의 basis가 됩니다. 그래서 left A의 left null space의 basis는 A transpose의 special solution이 되겠습니다.